빈부격차 플레이입니다.
빈부격차.
기존 야구 룰에서 득점 방법만 변형한 경기로 타자는 투수의 공을 친 뒤에 그라운드에 있는 접시콘을 주워가면서 진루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홈으로 들어왔을 때 갖고 있는 접시콘만큼 득점으로 인정해드립니다. 다소 부실한 기본 장비로 경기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구단주는 구단 머니로 선수들의 개별 장비를 원하는 사람에게 원하는 것들을 업그레이드 시켜주면 됩니다.
이거 어때?
이거 기본적인 건가 이게 뭔데 어딨어?
이거 맞추기 쉬울 것 같은데?
아, 이 지압 신발.
지압 신발?
일단 주요 선수들만 사자. 나하고 야, 야! 세 명만. 야! 아, 잠깐만 있어. 돈이 없어. 구단에 돈이 없어.
아니.
오케이 오케이. 아, 현자 오케이 바꿔줄게.
야, 나 사이즈가 안 맞아. 사이즈가 안 맞아.
자, 플레이볼 할게요.
첫 번째 소민이.
아, 나 진짜 한다. 일루는 가자, 일루는 가자.
자, 전성배 화이팅!
화이팅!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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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자, 전성배 화이팅!
아니 저기 현진아 좀 살살 해줘.
야, 소민이 야구 처음 하자 태어나서.
왜 약 올라? 까! 까!
오케이. 파울.
타임. Hit by pitch.
아, 스윙했는데.
Hit by pitch.
아, 스윙했는데. 아, 스윙했는데.
맞았다고? 맞았다고?
아니, 스윙을 했는데 무슨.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레드카드 맞으면 안 돼. 야, 너 퇴장 나오면 큰일 나.
아웃당해.
타임. 이거 넘어오시면 안 돼요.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아, 다리 넘어오면 안 돼요.
그래.
좋았어.
플레이.
아, 저, 아, 이러.
플레이.
아, 저, 아, 이러. 아, 진짜. 아, 신발 하나 사. 신발. 오케이.
와. 와. 아. 아.
아니.
아, 광수야.
야, 복수도 못 치는데. 잠깐만, 잠깐만.
투 스트라이크.
기다려.
오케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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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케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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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가, 가.
뛰어, 뛰어, 뛰어.
가야 돼.
아웃. 뛰어, 뛰어, 뛰어.
가야 돼. 가야 돼.
아웃.
가, 뛰어. 좀 뛰어.
나이스!
다음에 주자 나가면.
그냥 나가야 돼.
부러지지 않을까? 봐봐.
야, 야, 광현아! 야, 광현아! 야, 광현아!
야, 이거 안 맞아, 안 맞아.
아니, 광현이가 지금 저걸 해보겠대. 아니, 저걸 해보겠대.
아니, 후라이팬 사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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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쳤다.
야!
가!
됐다.
쳤다.
야, 좋았어. 철벽이다, 철벽이야. 빨리 좀 와요.
야, 얼마나 아픈지.
빨리 빨리 와.
일 번 타자
처음에 지호 누나요?
나, 나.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이팅!
오케이, 오케이, 가, 뛰어. 오케이, 오케이, 가, 뛰어.
가자, 일로! 바닥에!
아우! 아우!
나이스!
오, 장난 아니야.
아, 좋았는데.
지호가 신발이 저게 아니었으면 뛰었을 거야. 야, 내가 볼 땐 현진아, 이쪽이 구멍이다. 이쪽이 구멍이다.
굴러 간다. 조심해.
오케이. 오케이.
광수 일로!
오케이. 야, 집어가, 집어가. 집어가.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잡아, 삼진!
삼 현진아, 집어가.
던져, 던져, 던져!
삼 루 던져!
움직이라고, 이 새끼야! 형! 야, 집어야지, 야, 주루 코치 말을 들으란 말이야!
아, 여기서 올 때 집어, 올 때. 아, 그리고 저기 구단주님.
예, 예.
중요한 순간에 지금 신발이 뭡니까?
자, 아웃 시키자.
김광현.
어! 어! 어!
광수야, 됐다! 바꿔 뛰어!
일로!
아, 뭐 하는 거야, 석진이 형? 아, 뭐 하는 거야, 석진이 형?
아씨!
종아.
오케이!
해야 된다. 오케이. 해야 돼.
야, 광현아, 삼진 아웃을 시켜.
오케이.
자, 타임! 타임! 우리 저기 배트 좀 교체할게요.
오케이.
가자. 날려.
가자!
이게, 이게 전략이지. 오케이. 어이. 어이.
야, 이거 야, 광현아, 이번에 삼진 시켜야 돼.
하나만 잡자, 하나만.
광현아, 스트라이크.
와! 와!
와! 이로, 이로!
와!
이로, 이로!
오케이!
오케이. 야, 나이스!
이번에 이 저 프라이팬이 아주
예!
오, 잘했다, 잘했다.
잘한다.
그래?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됐어, 됐어, 됐어.
잡아!
됐어, 됐어, 됐어.
야, 아웃코스 못 치는 사나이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어디까지가 아웃이에요? 그러니까 어디까지가 칠 수 있는 거야? 어디 방금 볼이
이 친구는 그 유명한 아웃코스 못 치는 사나이 아니야.
오, 뛰어! 오, 뛰어!
야, 야!
됐어. 됐어.
형!
내가 좀 던지다가 위, 위기의 상황에 현진이가 나와.
야, 너무 떨리는데? 어우.
야, 이번에 아웃당하면 가능성 없어.
야, 좀 세게 던져, 재석아.
그래.
예.
이로 빠졌는데 무슨.
아, 그 정도면 스트라이크야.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네.
야, 빠져나간 거잖아.
따라가서 때려야지.
우와! 우와! 우와!
오케이, 양. 와. 오케이, 양세찬. 얼른 가. 뛰어, 빨리 뛰어, 뛰어, 뛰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광현아 가자, 광현아 가자.
변화구도 던져.
변화구였어요?
갑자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던지는 거야.
진짜?
신기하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먼저
야, 괜찮아?
괜찮아?
야, 너 몸값이 얼마인데, 뛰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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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이딩 하지 마. 씨.
아니 잠깐만.
생각해.
아니 드리블 쳤는데 다 현진이한테 다 달려가네.
야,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마동탁이야.
어, 어, 어. 잡아, 잡아, 잡아.
석진이 형.
잡아, 잡아, 잡아.
석진이 형, 아 진짜.
아, 아, 잡아, 잡아.
세이.
아, 잡아, 잡아.
들어가, 들어가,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들어가, 빨리, 빨리 들어가. 세이. 오케이.
Nice. 이광수.
광수 형 nice. 광수 뛸 준비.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광수는 무조건 못 들어가게 잡아야 된다.
재석아, 재석아.
와. 이건 뭐야? 아, 이건 뭐야, 지금?
진짜 이 사이로 맞을 것 같지 않아?
오. 가! 잡아, 잡아, 잡아! 잡아! 광종국아!
삼루, 삼루!
빨리, 빨리!
그렇지.
오케이.
광현아, 너야?
좋아, 좋아, 좋아. 후라이팬 좋아!
어, 현진아, 제대로 던져라.
야, 승부 쳐야 된다, 이거. 정면 승부.
좋다!
우와! 우와! 우와!
나이스!
야, 잘했다. 현진아, 잘했어.
좋아, 좋아.
이거 막아야 돼, 현진아, 막아야 돼.
아, 오케이.
좋았어. 이런, 씨.
아, 오케이.
좋았어. 이런, 씨.
자식, 자식. 왜? 자식.
나 이거 있어, 나 이거 있어.
왜 안 나오나 했다.
절로 가.
나 이거 있어, 나 이거 있어.
왜 안 나오나 했다. 왜 안 나오나 했다.
절로 가.
세커! 세커! 아!
어디 씨. 하세요.
오케이.
아, 너 우리 말루야?
말루 하영. 너 뭐하냐?
저 돌은 저 돌은
야, 이거 아웃. 이거 아웃. 야, 이 베이스를 가져갔어요.
세! 세! 세!
아, 어쩔 수 없다 그럼 이렇게 되는 이상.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하영, 공 끝까지 봐.
오, 스트라이크.
오케이.
지금 다 후라이팬이야.
와, 다 후라이팬이야?
던져, 던져. 야, 저 광수야, 누구, 누구한테 끄덕이는 거야 도대체?
던져 빨리.
나이스! 나이스! 야, 광수 형 공 좋다. 어, 휘둘렀다. 어, 휘둘렀다. 휘두르게. 나이스! 나이스 삼진.
아, 양아치, 양아치네 그냥. 그러면은.
아, 저 진짜 양아치네 저거.
아, 이거 무조건 무조건 치겠지.
방향을 다 알려주네.
그러면.
아,
그래. 예?
아,
그래. 예?
자, 오케이.
아, 이게 스트라이크라고?
왜, 왜, 왜? 아니, 왜? 아니, 왜 경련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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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자, 종과, 종과, 일단, 자.
아니, 이거.
야, 이거 사람을.
아니, 아니 이건 좀.
아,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네, 맞아도 쌉니다.
맞아도 쌉니다.
아이, 또 광현이 나오네. 어우, 씨. 어우, 씨.
오케이.
야! 나 영광이야!
미안, 미안, 미안.
뭐 하는 거야? 야, 진짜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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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나 지금 메이저리그인 줄 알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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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백스윙 짧게 가고 아래로.
오케이, 좋아. 끝내기! 그만, 그만.
끝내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안 끝났어.
저희 소민이 후라이팬이에요.
전소민 파이팅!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와!
아우. 잘 쳤는데.
지옥볼이 너무 어려운데, 나?
아니, 오빠.
아니, 좋아. 지옥계 또 멀리 안 빠져, 근데.
오케이.
어려워, 어려워. 저거 어떻게 쳐?
잡을 수 있어.
아이, 선생님.
아, 좋아, 좋아.
너무 하시네요, 선생님. 아이, 선생님.
아, 좋아, 좋아.
너무 하시네요, 선생님.
좋아, 좋아.
일관성.
선생님! 선생님! 아, 빨리 집에 가고 싶으신가 봐!
플레이.
깡.
플레이.
오케이. 아, 저 형 못하잖아. 아, 저 형한테 후라이팬 타치야.
광수 형, 이번에 우리가 해야지 뭔가 역전극이 나온다. 그렇지.
좋아, 폼 좋아.
어, 잠깐만. 아니. 어, 잠깐만. 아니.
아, 스윙.
아니, 그게 아니라.
맞았어.
맞았어요, 맞았어. 파울.
맞아, 맞아.
나이스, 나이스.
왔다 갔다 하는데 맞았다.
볼, 볼, 볼.
나이스.
볼, 볼, 볼.
볼, 볼, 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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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볼, 볼, 볼.
괜찮아, 지효 잘했어. 아이, 잘했어, 괜찮아.
야, 좀 약간 피곤한 애가 나오긴 했는데. 약간 피곤한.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시작됐어, 시작됐어.
견제하지 마, 지효, 견제하지 마.
던져.
내비둬.
야, 야, 그거 아니야. 야, 야, 그거 아니야.
좋아, 좋아, 좋아.
야, 야, 그거 아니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웃! 세이프, 세이프.
아웃! 아웃! 가! 가, 가.
어, 두 개나 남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끝! 예!
마무리!
야, 마무리, 마무리 좋은데?
아니.
한 번도 못 이겼어. 맞네. 진짜. 난 비운의 아이콘이었어.
SBS.